담뱃값 인상이 가장 효과적인 금연 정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8년째 담뱃값이 4,500원이다. 8,000원 정도까지 올려야 된다라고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뭘까요? 세수가 부족한 걸 그냥 서민들에게, 담배를 피우는 흡연자들에게 떠넘겨서 충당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이가 없는 거죠. 담뱃값 인상, 흡연율이 반등할 조짐이다. 그래서 담배값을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어떻습니까? 저렇게 얘기하는 암센터 원장이니 누구니 의사니 하는 놈들 전부 다 뭡니까? 스폰 받아가지고 저런 얘기하는 거죠. 스폰 받아서 담배값 인상이 금연 정책 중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라고 떠들어댑니다. 다른 뉴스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 호주의 담배값이 25,000원이래. 한국의 담배값 4,500원. 이거 완전 싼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담배값 왕창 올리라는 거죠. 그러면 저게 담배값 인상이 담배값으로 그냥 끝나는 걸까요? 아닐 거다라는 겁니다. 담배값도 올라갈 거고 소주값도 올라가고 맥주값도 올라가고 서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것들을 건강관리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냥 틀어막는 거죠. 야, 너 담배 피고 싶어? 돈 더 내. 담배값 4,500원, 대략 5,000원이라고 치고 30일 하루에 한 갑을 피면 한 달에 한 15만원쯤 되죠. 8,000원으로 오르면 38, 24, 대략 한 9만원가량 오르는 거죠. 이야, 이제 엄청난 거죠. 엄청난 겁니다. 그러면 또 8,000원으로 올라가고 끝날까요? 아닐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8,000원이 만원 금방 되고요. 야, 호주에는 만원인, 호주에는 25,000원인데 한국은 아직까지 담배값이 만원밖에 안 한대. 한 15,000원, 한 18,000원까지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고 또 올릴 거예요. 계속 올릴 거다라는 겁니다. 저는 과거에는 담배를 폈었고 지금은 담배를 안 핀 지가 한 15년, 17년 되는데요. 그 전에 그 기간만큼을 담배를 폈었던 이제 이력이 있으니까 담배값이 어떻다라는 걸 느끼는 거죠. 앞으로는요, 담배값 오른다라는데 거의 확실시 될 겁니다. 2021년에 성인들의 흡연율이 19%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흡연율이 줄었다. 근데 2022년에 19.3%로 0.2% 올랐다. 그래서 담배값 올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2015년에 박근혜 정부 시절에 2,500원에서 4,500원으로 올랐죠.
2015년 이전에는 2,500원이었다. 그리고 제가 대학을 다닐 때만 해도 담배값이 700원, 900원, 1,000원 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뭐 던힐이나 말보로 같은 해외 수입산 담배는 좀 찾아보기가 어려웠었거든요. 그때는 국산 위주였기 때문에 시장이. 근데 지금은 좀 다르죠. 지금은 담배값이 많이 싸다 상대적으로. 그래서 담배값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계속 얘기합니다. 결국은 이제 예산을 올리기 위해서, 세금을 더 늘리기 위해서 이제 저렇게 하는 겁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담배값을 많이 올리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뭐 건강을 위해서 담배값 올리는 거니까 너희들 그렇게 나쁘게 생각할 필요 없어. 이렇게 이제 계속 분위기를 몰아가려는 거죠. 이래저래 담배 관련해 가지고 이제 가격을 망창 올리면은 뭐 이제 서민들의 삶이 이제 점점 더 빡빡해지는 거죠. 담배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담배가 아닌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이제 고민들이 들 것 같습니다. 여기 뭐 호주의 담배값이 25,000원인데 한국 4,500원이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담배값이 OECD 국가 38개국 중에서 다섯 번째로 낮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지난 8년간 2015년 이후 담배값 인상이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담배값을 인상해야 된다고 얘기한답니다. 2021년에도 담배값 8,000원 인상설이 있었다고 하네요. 뭐 결국 나중에 이제 담배값 올리겠네요. 뭐 지금처럼 윤석열 정부 아래에서는 서민들, 국민들 눈치 안 보니까 그냥 무자비하게 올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2024년 총선 전에는 안 올리겠네요. 총선 지나고 나면 올릴 수 있겠네요. 이제 뭐 막장이고 뭐 눈치 볼 거 없고 한데 뭐 국민들 생각할 여력이 있겠냐고요. 그런 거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많은 생각들을 해야겠죠. 삶을 정말 정말 잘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쉽지 않더라, 어렵더라 라고 생각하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래저래 많은 고민들, 많은 생각들이 드는 시국입니다. 어떻게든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고 빚부터 갚아야 되고 함부로 빚투할 생각하면 안 되고 영끌할 생각도 안 해야 됩니다. 지금은 그런 생각 잘못했다가는 인생이 쓰나미에 쓸려갈 수 있는 시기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담배값 4,500원에서 8,000원 올리면 뭐 흡연자들한테만 부담이 되는 건데 뭘 그렇게 호들갑이냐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담배값 인상이 담배값 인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담배값 인상이 시작이고 소주값, 맥주값, 뭐 다른 모든 것들이 덩달아서 계속 오를 거기 때문에 그에 대한 우려로 담배값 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버스비 오르잖아요. 하반기 되면. 지하철 요금도 오르고. 그걸로 끝나냐고요. 아니라는 거죠. 전기세, 가스비, 수도세 뭐 하나 안 오르는 게 없습니다. 아, 안 오르는 거 있네요. 월급. 이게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차근차근 잘 움직여야 되겠죠. 사는 게 왜 이럴까? 어떻게 지내야 될까? 많은 생각들을 할 겁니다. 잘 따져봐야 됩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좀 현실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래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지금의 삶이 많이 어렵습니다. 많이 빡빡합니다. 고려해야 되고 염려해야 됩니다. 어떻게 삶을 지켜낼까? 궁리해야 된다는 거죠. 함부로 욕심 부려서는 안 됩니다. 그 욕심이 우리의 삶을 많이 어렵게 만듭니다. 괜찮은 것처럼, 별일 아닌 것처럼 마음먹었다가 금세 인생이 쓸려나갈 수 있다는 걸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뭐 담배값 하나에, 뭐 밥 한 끼에 뭘 그렇게 크게 생각하느냐, 호들갑 뜨냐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야 됩니다. 잘 생각하고 염려하고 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삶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확실한 건 없습니다. 언제든 우리네 삶이 어떤 식으로 더 악화되고 또 흘러갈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하고 더 염려하는 거. 담배 웬만하면 금연할 수 있으면 담배 끊는 게 좋죠. 담배값도 감당 못할 큰 지출입니다. 담배 피지 않고 술 마시지 않고 그 음주 가무에 가까이 지내지 않으면 그것만으로도 삶의 그 생활비가 많이 줄어든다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해질 수 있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건강이 최우선의 과제다. 그렇기 때문에 담배는 아예 멀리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담배값 인상뿐만 아니라